한국의 자랑스러운 축구선수 손흥민이 뛰고 있는 토트넘에는 해리케인이라는 선수가 있었습니다. 팀에서 득점 1, 2위를 달리고 있는 이 두 선수는 경쟁 관계에 있는 라이벌이 아니라 서로에게 기회를 만들어주는 단짝 파트너였습니다. 두 선수가 합작해 만들어낸 골수는 47골로 프리미어 리그 사상 가장 많은 어시스트와 골 조합을 이뤘습니다. 서로 돕고 연합하면 승리하고 나뉘고 경쟁하면 패합니다. 에베소 4장 3절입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성도들을 하나로 연합시켜 사단의 공격에 대항해 승리하게 하시는 분은 성령이십니다. 사탄이 교회와 성도들 향해 총공격을 펴고 있는 이때 성도의 연합이 필요한 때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교회의 승리를 위해 서로 믿어주고 높여주며 연합하시기 바랍니다.